안녕하세요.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오늘 제목은 미성년자의 상속재산 분할협의 특별대리인 선임해야 할까입니다. 민법 제오 조 제일 항은 미성년자가 법률행위를 하면은 법정 대리인의 동의를 받아야 한다. 그러나 권리만을 얻거나 의무만을 면하는 행위는 그러하지 아니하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한편 같은 법 제구백십일 조는 친권을 행사하는 부 또는 모는 미성년자의 대리인이 된다라고, 제구백이십일 조 제일 항은 법정 대리인인 친권자와 그 자 사이에 이해상반되는 행위를 하면은 친권자는 법원에 그 자의 특별 대리인의 선임을 청구하여야 한다. 제이 항은 법정 대리인인 친권자가 그 친권에 따르는 수인의 자 사이에 이해상반되는 행위를 하면은 법원에 그 자 일방의 특별대리인의 선임을 청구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. 특별대리인은 특정 사안에 대해 이해관계인의 이해대립을 조정하기 위해 법원에 의해 선임되는 사람을 말합니다. 민법 제구백이십일 조가 정한 특별대리인 제도는 친권자와 그 친권에 따르는 자 사이 또는 친권에 따르는 자들 사이에 서로 이해가 충돌하는 경우에는 친권자에게 친권의 공정한 행사를 기대하기 어려우므로 친권자의 대리권 및 동의권을 제한하여 법원이 선임한 특별대리인으로 하여금 이들 권리를 행사하게 함으로써 친권의 남용을 방지하고 미성년인 자의 이익을 보호하는 데 그 취지가 있습니다. 이때의 특별대리인은 이해가 상반되는 특정의 법률행위에 관하여 개별적으로 선임되어야 합니다. 특별대리인 선임 신청서에는 선임되는 특별대리인이 처리할 법률행위를 특정하여 적시하여야 합니다. 결혼하여 미성년 자녀 두 명을 둔 김부친씨와 남오친씨는 이혼하였습니다. 구 김부친씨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육일 사망하였고 상속재산으로 오억 원 상당의 아파트가 있었습니다. 상속인은 미성년 자녀 갑과 을 이 명이었습니다. 이 경우 친권자의 남오친씨는 미성년 자녀 두 명의 법정 대리인으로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할 수 있는지 문제됩니다. 나모친씨는 상속인이 아니므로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이해상반 행위가 아닙니다. 그러나 공동상속인인 미성년자 갑과 을 사이의 상속재산 분할 협의는 이해상반 행위입니다. 따라서 민법 제구백이십일 조 제이 항에 의하여 갑과 을 중 한 사람의 특별대리인을 선임해야 합니다. 참고로 등기 예규인 미성년자의 대리인에 의한 등기 신청에 관한 업무 처리 지침에서 정한 이해상반 행위를 소개합니다. 이해관계가 상반되는 예는 일. 미성년자인 자가 그 소유 부동산을 친권자에게 매매 또는 증여하는 경우, 이. 상속재산 협의분할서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친권자와 미성년자인 자 일 인이 공동상속인인 경우, 이 경우 친권자가 당해 부동산에 관하여 권리를 취득하지 않는 경우를 포함합니다.
삼. 친권자와 미성년자인 자의 공유부동산을 친권자의 채무에 대한 담보로 제공하고 그에 따른 근저당권 설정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. 사. 미성년자인 자 두 명의 공유부동산에 관하여 공유물 분할계약을 하는 경우, 이때 미성년자인 자 한 명에 관한 특별대리인의 선임이 필요하다 등입니다. 이해관계가 상반되지 않는 예는 일. 친권자가 그 소유 부동산을 미성년자인 자에게 증여하는 경우. 이. 친권자가 미성년자인 자 소유 부동산을 제삼자에게 증여하는 경우. 삼. 친권자가 미성년자인 자 소유 부동산을 채무자인 그 미성년자를 위하여 담보로 제공하거나 제삼자에게 처분하는 경우. 사. 친권자와 미성년자인 자의 공유부동산에 관하여 친권자와 그 미성년자를 공동채무자로 하거나 그 미성년자만을 채무자로 하여 저당권 설정 등기를 신청하는 경우. 오. 친권자와 미성년자인 자가 근저당권을 준공유하는 관계로서 근저당권 설정 등기의 말소를 신청하는 경우. 육. 미성년자인 자 일 인의 친권자가 상속을 포기하고 그 미성년자를 위하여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는 경우. 칠. 이혼하여 상속권이 없는 피상속인의 전처가 자기가 낳은 미성년자 일 인을 대리하여 상속재산 분할 협의를 하는 경우 등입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